나 알아봤어? 오늘 메이크업 하잖아. 헤어하고 노 메이크업에 오늘 머리만 감고 왔거든?
차에서 팩했어요?
차에서. 여기가 자꾸 떠가지고 짐 준비 이만큼 해가지고 이것도 한 시간짜리 팩이야. 앉으면서부터 팩하고 왔어. 이제 이렇게 하고 이따 메이크업 하면 내 피부가 더 이뻐 보일 거야.
Hi.
고맙어.
Long time no see.
살 많이 빠졌다.
그래요? 여기 좀 작아졌어요?
음.
방금 운동하고 왔어요. 지금 죽을 것 같아.
아,
어? 엄마 없이 얼른 가도 되나?
엄마 벌써 내려왔어.
아, 그래요?
응.
어, 머리 감고 와가지고 머리가 다 엉망이야. Hi.
안녕하세요. 야, 잠깐만. 너 왜 상관없어?
얼굴 왜 그래?
나?
뭐 했어?
너한테 이기려면.
밥 좀 주세요.
어?
밥 좀 주세요.
여기서 밥 도시락인데 가, 가볍게 준비했대.
아, 진짜?
김밥.
어.
<laughs> 넌 김밥 많이 먹어도 돼.
아직 더 해야 돼.
야, 배 들지 마. 어, 너무 나, 날씬하잖아.
너무 견제하는 거 아니야?
어?
너무 견제하는 거 아니야?
솔직히 나 다른 모델들 안 무서워. 얘가 짜증나.
나 대충 싸, 사왔는데?
뭘? 아침을 감동남과 우유로?
와.
그러지 마. 여기 김밥 먹어, 제발. 진짜 채원아, 이분이 유다님이야.
진짜요? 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
네, 유다처럼 생겼지? <laughs>
저희 형네가 이런 가정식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집사람네는 떡집하고.
어. 어머, 어머. 예, 너 빨리 먹을래?
감사합니다. 알겠어.
난 안 먹어도 되니까 너 먹어.
뭐야?
너 빨리 먹을래? 난 안 먹어. 막 이러고.
같이 먹어.
넌 먹어.
아니 드세요 얼른.
네네, 됐.
그리고 저희 컴퓨터가 있으니까.
그럼. 네, 컴퓨터요?
네.
아, 보정을, 보정을 하겠다는 거죠?
네, 맘 놓고 드세요.
아, 좀 떼고 말해. 무서워. 귀신 같대.
내가 너한테 이길 수 있는 건 피부뿐이 없다.
나도 원래 팩하고 왔는데.
진짜?
<laughs> 나쁜 기집애.
나 운동하고 딱딱 붙이고 <laughs> 머리 말리고 왔어.
과연?
진짜? 운동까지 했어?
음.
나 어제 했는데. 저, 저 머리 커트해야 되나요?
어, 하셔야, 하셔야죠. 네, 끝에 조금, 조금 다듬을게요.
저 커트요? 왜요? 아, 긴 머리, 짧은 머리?
네, 뭐 그러면 더 좋고, 아니면 뭐 짧게 짧게 똑같이.
아니요.
네, 그거는 존중하니까 아닌 걸로.
<laughs> 나 머리 잘라도 될까?
왜 안 갔다 왔지?
응?
있는데. 그니까. 아,
두 분은 언제 처음 작업하셨나요?
얘랑 나랑 완전 동갑.
오래됐죠.
나랑 얘랑은 동갑이고, 나 처음 시작할 때가 구십오 년도니까 거의 한 그때 육십육 년 만났지.
아니, 우리 이천 년대에 봤죠.
우리가?
이제 그때는 뭐 모델을 많이 하진 않으셨고 이제 방송이랑 같이 하실 때 간간하게.
응. 응. 그러지, 그러지. 사투리 쓰는 메이크업 하는 오빠가 <laughs> 이런 애가 다 있나 싶었지. 촬영을 해놓으면 이 조명빨과 함께 딱 얼굴이 입체감 있게 딱 다른 데를 잘못하면 밋밋해지잖아. 메이크업을 또 강하게 넣으면. 쓰는 제품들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보고 많이 내가 따라 샀지.
어떻게 이렇게 그대로일까?
나?
음, 얼굴이.
그러니까 가끔 내가 옛날 사진 찾아보거든?
그러니까 음,
근데 그 사진하고 그렇게 반응이 변화가 없더라.
똑같아.
엄마 생각은 하지 말고 어, 본인 위주로 생각하면 돼. 엄마 목소리가 조금 크셔가지고 내가 휘둘릴 수도 있으나 여, 어, 여기 저희
전 절대 안 휘둘릴 자신 있으니까 괜찮아요.
네.
바람을 좌우에서 막 날릴 테니까 자신 있게, 자신 있게.
네, 그러세요. 난 옷 입을게요.
이거는
아, 일단 그 몸풀기로 어, 정지된 건 좀 가시고.
몸풀기 먼저 하고.
집에 액자 하나 큰 거 걸릴까요?
네.
남편이 화들짝 놀랄까요? 이런 게 모델들 일 번 포즈. 야, 니 짬밥에 대식 오빠 메이크업 받아보는 게 너 이게 하늘의 별따기야. 나는 멀겋게 해주고 얘는 잘해주고.
세대 교체가 또 유행이잖아.
세대 교체가 유행이라고? 벌써 내가 세대 교체할 나이야?
아니 아니.
눈 보이니?
응?
눈 보이니?
잘 보여요.
응.
난 지금 얼굴 매력 그대로 빼줬으면 좋겠어.
이상해야지. 이거 올리는 게 낫지 않니? 올리는 게 훨씬 더 볼륨감 있을 것 같아. 자, 엄마는 사라질게요.
어, 엄마 사라지세요.
그러니까 엄마 없으면 훨씬 잘하는 아이인데. 끼가. 어머, 제가 끼가 있네. 어머, 저, 저, 저 어떻게 저거. 그 샷 예술이다. 야, 끝내주네. 어?
왜 안 봐?
왜? 아니, 내가 옆에 있으면 더 긴장하니까. 내가 대선배 모델이잖아? 그러니까. 잘하네.
살짝 측면보다는 네, 딱 당당한 느낌으로 나왔습니다.
비기래. 아, 나. 아. 이 여자 어때, 이 잔? 어, 내 얘기 안 들어.
울지 마시고 <laughs> 외로우시겠어요.
네?
할게요. 오케이. 오케이.
나는 나는 나는
눈빛이, 어? 아유, 좋아요. 말해 뭐해요. 말해 뭐해.
내 차례인데 지금 옷 입고 나왔다고. 자, 이제 가서 해.
응.
자, 가 이제.
이쁘다.
이야, 어!
뒤집어진다.
뒤집어지네. 이야, 현아, 내 이런 모습 처음이야. 쟤 저렇게 큰 거 해주고 나는 모자. <laughs> 패랭이 모자, 패랭이. 갓, 갓, 갓은 그래도 이게 이게 했지. 난 패랭이야.
나중에 이거 풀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다.
그 엄마한테 매달려야 되는구나. 엄마 발에 내리거나 허리 딱 잡아. 허리 잡아봐. 그렇지. 싸우고 죽어가는데 너 안 하면 죽어버려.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촬영 현장입니다. 자, 우리 유다님과 함께 손대식 선생님께서 저렇게 고운 손으로 아이를 만지주고 있어요. 네, 오늘 저는 바람잡이입니다. <laughs> 반짝이를. 저 내가 너무 입고 싶었던 건데 제가 입더라고요. 그렇지, 그렇지.
장난 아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네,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?
채원이요.
유채원이요. 네, 어떻게 오늘 촬영을 좀 보통보다 좀 다르게 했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?
이렇게 화장 진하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엄마가 누구니?
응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손대식 선생님하고 유다 선생님이세요.
응.
그죠?
아니, 되게 꼼꼼하게 되게 심- 섬세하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어.
응. 아, 우리 스타일리스트 오빠도 야, 이런 옷 빌리기 되게 힘들었다. 아, 신스타. 신스타.
인스타.
어, 신... 네? 반사 장난 아니에요?
어, reflection 장난 아니야.
나 완전 지금 죽지. 오늘 수고하셨어요.
네.
네, 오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되게 오랜만에 엄마랑 촬영했는데 안 싸워서 다행이에요.
그거예요? <laughs> 아유, 진짜. 오늘 수고했어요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 바, 밥은 네가 싸라. 어.